사위 불륜 영상 학교서 공개한 장모. 광주에서 한 오십 대 장모님이 사위가 일하는 학교에 찾아가서 대형 사고를 쳤대. 그것도 교장실 같은 데서 말이야. 무슨 일이냐고? 이 장모님이 사위랑 그 불륜 상대의 은밀한 영상을 학교 관계자들 앞에서 대놓고 틀어버린 거야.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지 않아? 심지어 그 불륜 상대도 사위랑 같은 학교에 근무하는 사람이었대. 근데 더 대박인 건 이 영상의 출처야. 알고 보니 장모님의 딸, 사위의 아내가 남편 폰에서 이 충격적인 영상을 발견하고 엄마한테 보냈다는 거야. 자기 남편이 다른 여자랑, 그것도 학교 실험실 같은 곳에서 말이지. 장모님은 사위에 대한 진정서 내러 학교 간 김에 너무 화가 나서 그 영상을 틀어버렸다고 하네. 딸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일 겪으니 얼마나 충격이었겠어. 지금 이 모녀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물 반포 혐의로 재판받고 있어. 검찰은 장모님한테 벌금 백만 원, 딸한테는 벌금 오십만 원을 구형했대. 둘 다 너무 충격받아서 이성적인 판단을 못했다고 선처를 호소하고 있더라. 과연 이 사건 어떻게 결론 날까? 팔월 이십일일에 일 심 선고가 있다니까 다들 주목해보자고.